네, 황금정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전용 삼십구 평에 음, 그래도 이쪽에서는 좀 대형 상가입니다. 요거 소개 하나 해드릴게요. 이 상가의 장점은 권리금이 없어요. 시설물 없어요. 양도양수 빼고는 없어요. 양도양수라는 거는 지금 정수기, 뭐 커피, 커피 머신기 요런 거 몇 가지 포스 요런 거는 음, 그 계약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양도양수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, 아니면은 이제 요쪽에서 그냥 뭐 폐업 처리하고 요거 그냥 반품도 가능하시다고 하셔요. 여기 있는 모든 시설은 그냥 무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여기에 설치해 놓은 시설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에 에어쿠탑 다 설치되어 있고요. 바닥에 폴리싱 타일 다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천장에 냉난방기 지금 세 대 달려 있고요. 앞에 폴딩 도어 이렇게 좀 시원하게 해 놓으셨어요. 주방시설, 뭐 식기세척기부터 모든 시설 되어 있고요. 화구는 열두 개 정도 되세요. 후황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반찬 냉장고는 뭐 한 세 개, 네 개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싱크대도 지금 디귿자 모양 주방에서 양면으로 지금 싱크대에 해 놓으셨어요. 그리고 숙성실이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숙성실 한 두 평 가량 되고요. 요것도 그냥 무료로 양도해드립니다. 현재 제가 볼 때는 이 상가에서 크게 하실 건 없어요. 근데 주방을 좀 크게 내셔야 되는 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옆에 보시면 여기 내측으로 단체석 열두 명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. 여기를 뜯고 일자 라인으로 주방을 넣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. 그거 아니시면 그냥 이체로 쓰셔도 돼요. 저는 그냥 이체로 쓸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이렇게 날이 습하고 덥고 비가 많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소사벌에 지금 이십 평대 이상 상가들은 다 임대가 맞춰졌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삼십구 평의 상가들은 많지가 않으니까 혹시 평수 맞고 금액 맞는 분은 저한테 전화 부탁드려요. 보증금 육천에 월세 삼백이고요. 실물은 없고, 그리고 이제 보증금은 약간 조율되시고 그 월세는 조정 안 되세요. 요 상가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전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